아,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사월 십일일이죠? 우선 저기 내, 내일, 내일은 쉬겠습니다. <laughs> 내일은 네, 그냥 쉬어가고 좀 편하게 쉬시고, 다음 주에는 다들 이렇게 좀 엇갈리는 것 같아요. 제가 월, 화, 수 휴가입니다. 그리고 수, 목, 금 두 분 아마 안 계시죠? 네, 그래서 다음 주는 또 그냥 패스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부터 다시 사월 이십이일부터인가요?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처음 해보는 게 삼십육 점 오 도씨 한국일보 정권 심판의 상징이 된 대파에게, 제가 이 글을 고른 이유는 어, 칼럼에서는 좀 보기 드물게 약간 사물을 의인화해서 편지 형식으로 쓴 게 좀 독특하죠. 이게 뭐 전혀 없는 기법은 아닌데 이런 식의 글도 있어요. 근데 한번 그게 좀 독-, 독특해서 골라봤고, 또 한 가지는 처음에 봤을 땐 제가 잘 못 느끼는데 다시 읽어보니까 글이 상당히 정교하게 잘 짜임새 있게 잘 쓴 글이고, 이게 진짜 한국일보다운 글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그런 표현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줄 알았는데 저랑 똑같은 표현을 누가 쓰더라고요. 그 슬로우 뉴스인가? 거기서도 본 것 같고, 최근에 제가 이제 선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유튜브 방송에선가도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국일보는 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기계적인 중립성을 추구한다고. 딱 정말 가운데 정 가운데. 근데 이 대파에 관해서도 정말 기계적인 중립을 얘기했고요. 이게 잘 뜯어보면요, 마지막에 가서 한국일보 스스로 약간 하소연하는 글이에요. 우리가 진짜 언론이야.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네. 뒤에 보면 아십니다. 재미있는 게 정권 심판의 상징이 된 대파에게, 이게 주목할 단어가 이제 이 상징이란 것 같아요. 제가 이걸 풀어서 설명할 정도의 지식은 없는데 정치에 있어서 이 상징이라는 게 굉장히 크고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이제 생각나는 것만 몇 개 적어봤는데, 예를 들면 우리가 욱일기라고 그러죠. 욱일기. 욱일기 아시죠? 어떻게 생긴 건지. 욱일기 얘기만 나오면은 우리 한국인들 일단 피가 끓습니다. 일단은. 일단 혈압이 오르기 시작해요. 욱일기 욱자만 들어도 화가 나요. 그죠? 누가 뭐 어느 연예인이 실수로 그냥 욱일기 모양이 들어간 무슨 에코백 같은 걸 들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있었죠. 그러면 그 연예인은 이제 폭탄 맞는 거예요, 그냥. 이게 이제 하나의 상징인 거죠. 이번에 대파가 그 역할을 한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이제 우리가 계절 중에서는 오, 그러니까 이 상징이란 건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어요. 사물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공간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여의도 그러면은 대한민국 정치 중심, 뭐 중국에서 천안문 그러면은 중국 민주화 운동의 상징, 뭐 계절 중에서 오월이다 그러면 오월 광주항쟁이 먼저 떠오르고 뭐 이런 거잖아요. 뭐 솟대방북이다 그러면 소 그러면 옛날 남북 교류의 어떤 그런 상징. 이게 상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 선거에서는 저도 이게 참 재밌었어요. 뭐 다 아실 테니까 대파가 엄청난 역할을 해버렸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이번 선거에 어떤 변곡점들이 몇 개 있었다고 해요. 저 개인적으로 참 이번 선거는 참 특이한 선거라고 생각이 드는 게, 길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
불과 한 달 사이에 완전히 뒤집어진 거예요. 이월 중순 말까지만 해도 친명행제 비명행사 그래가지고 이제 이재명 대표가 자기 친한 사람들 공천 다 찔러놓고 반발해서 이낙연 탈당하고 막 난리가 났었죠. 그때만 해도 그때 판세 분석이요 딱 정반대였어요. 어저께 판세하고. 그때만 하더라도 민주당이 백이십 석, 자리가 백이십 석이고 국민의힘이 과반 넘긴다는 얘기가 있는데 한 달 만에 다 뒤집어졌어요. 그 한 달 동안에 벌어진 일 몇 가지 있었냐. 일단 디올백, 디올백은 그 전에 있었던 일이지만 이제 끄집어냈죠. 그 다음에 런종섭, 이종섭 호주 대사 임명했죠. 전 국방부 장관, 채상병 사건으로 지금 수사를 받는 피의자를 갖다가 그냥 대사 임명을 해버린 거예요. 칼상무, 황상무 그 경제사회 수석이 이제 칼빵 맞는다 얘기했죠. 그 입틀막 사태 있었죠. 그리고 이제 종지부를 친 게 대파였다는 건데, 이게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 이번 선거에서 엄청난 일을 했습니다. 이건 진짜 <laughs> 기가 막혀요. 제가 저는 이거 보면서. 근데 이게 뒤에 나오지만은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그런 것 같아요. 우리나라 국민들은 확실히 이성보다는 감성적인 민족성이랄까 국민성을 가진 것 같아요. 디올백이나 런종섭이나 칼상무나 입틀막이나 대파나 국민들 감정을 건드린 거예요. 제도 특히 대파에서 정점을 찍었고, 뭐 특정인을 거론해서 그렇지만은 그 낙선하신 그 수원 병인과 정에 나오신 분 있죠. 그 범죄 심리학자 그, 그 아래 자주 나오시는 분, 그거 <laughs> 알고 싶다 단골 패널. 그분이 이제 대파 가지고, 예, 정말 아, 근데 너무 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쨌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대파가 엄청난 역할을 한 거예요. 그 엄청난 역할을 한 건 제가 뭐 긍정을 하는 것도 부정, 좋게 평가하는 것도 나쁘게 평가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있는 현실을 말씀드린 거예요. 첫 문장부터 고생이 많다. 아, 대파한테 말을 건넨 거예요. 너 진짜 고생 많았어. 물가관리 실패의 상징이 됐고 정권 심판의 선봉이 됐구나. 자, 여기서 주목할게요. 첫 번째, 너를 투표소에 들어보내지 않은 것도 일견 이해는 된다. 왜 이 글이 양비론이고 왜 이 글이 한국일보다운 글인지가 여기서부터 보이는 거야. 너를 투표소에 들여보내지 않은 게 뭐죠? 선관위 결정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관위 결정에 사람들이 반발하니까 대파 굿즈 가지고 들어가 이제 대파 가지고 막 뜨개질해서 만들고 대파 볼펜 갖고 들어가고 막, 막 대파 그림 그려갖고 들어가죠. 자, 선관위 입장도 일단 이해는 된다 이거예요. 선관위 입장에서 이게 공정선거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어, 금지를 했다. 일견 이해는 돼. 자, 선관위 입장은 그거죠. 이미 이 총선이라는 맥락 속에서 이제 더 이상은 대파가 중립적인 사물이 아니게 돼버렸다는 거예요. 정권 심판의 상징이 돼버렸으니까 저도 이건 저는 성, 개인적으로 선관위 입장 이거 틀린 건 아니라고 봅니다. 선관위 입장에서는 되게 <laughs> 고민했을 거예요. 그런데 어쩔 수 없어요. 자, 근데 또 다음 단락에는 양쪽 다 이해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굳이 너와 함께 투표소에 가겠다는 이제 주로 야권 성향 지지자들, 그 마음들의 내 마음도 기울기는, 그러니까 양쪽 다 이해는 간다 이거. 양비론적, 양시론적, 이게 이게 한국일보예요. 한국일보 다운 글이에요. 여기서부터 보이는 게. 그러니까 대파 갖고 못 들어가게 하는 선관위도 이해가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갖고 들어가고 싶은 그 마음들도 이해인데 양쪽 다 이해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기울긴 해, 두 번째 단락에 기울긴 해하고 물가 못 잡았다고 이게 매끄럽지가 않게 읽히셨을 거예요. 이게 사실은 이 중간에 하지만이 들어가야 돼요. 자, 일단은 야, 야권 성향 지지자들 대파 들고 들어가서 심판하고 싶은 마음도 이해하는, 이해는 한다. 하지만, 하지만, 나는 하지만 물가 못 잡았다고 정부를 질책하려는 건 아니다. 왜냐? 물가 못 잡은 게 잘한 건 아니지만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거죠. 코로나 때문에 돈 많이 풀렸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인플레 조건이 조성이 될까, 전쟁 나서 기름값 오르지, 기후 때문에 뭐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농산물 가격이 다 엉망이 된 상태란 말이에요. 자, 물가 못 잡았다고 정부를 질책하려는 것은 아니야. 그 다음 단락. 네 가격 모를 수도 있지. 아, 그래, 모를 수도 있지. 저도 잘 대파 가격 잘 몰라요. 제가 장을 안 보니까. 네 가격 모를 수도 있지. 그런데, 그런데, 그러니까 뭐냐면은 대파 물가 못 잡아, 못 잡았다는 거, 그리고 물가를 몰랐다는 거, 대통령이 몰랐다는 거, 그게 잘못은 아니라 이거예요. 그것은 뭐 모를 수도 있어. 못 잡았다고, 뭐 좀, 어쩌, 못, 잡히, 잡는다고 잡히는 게 아니니까. 그런데 대파 팔백칠십오 원이면 합리적이라는 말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이제 일단 이건 지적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 구조면에서 양시론적, 양비론적 글이라는 게 보이는 게, 앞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너를 못 들고 가게 한 선관위 결정도 이해는 돼. 근데 또 들고 가고 싶은 마음도 이해는 돼. 이게 양시론이에요. 너도 옳고 너도 옳다. 여기서 이제 양비론이 두 번 나옵니다. 자, 일단은 대통령을 까고 들어가요. 대통령 말도 문제는 있어. 뭐 아실 거예요. 이게 왜 문제가 있는지는 다 이해하시겠죠? 양파, 마늘, 당근, 애호박, 뭐 예를 들면 채소값은 이렇게 되는데 그의 말은 민생과 괴리가 컸지. 그러니까 민심을 건드린 거예요. 어떻게 뭐 민심의 역린을 건드린 거죠. 안 그래도 물가 때문에 먹고 살기 힘든다 그러는데 대통령께서 이게 저는 그러니까 이게 하, 참 지금 여담인데 용산에서는요 엠비씨를 폭파시켜버리고 싶은 심정일 거예요. 이건 제가 좀 센 표현 썼는데 이 대파 한 단에 팔백칠십오 원 이거 합리적이라 이 멘트를 갖다가 엠비씨가 보도를 했어요. 엠비씨가 딴 데도 엠비씨가 먼저 보도하니까 치고 나와요. 참고로 엠비씨는 지금 지상파 언론사 중에서 가장 용산하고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언론사예요. 지금 계속. 그러니까 엠비씨도 약간 다분히 의도적으로 간 거예요. 그 선거 전날에 복, 복면가왕 구 주년 방송 안 한다고 엠비씨에서 <laughs> 선방을 쳐버린 거예요. 왜? 구 주니까 구 번 조국이 생각난다고. 그러니까 오히려 여권에서 발끈한 거예요. 쇼하는 거냐고, 자작극 벌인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뭐 희생양 코스프레 하는 거 아니야. 아무튼 그리고 아까 런종섭 말씀드렸죠. 이종섭 국방장관 호주 대사 출국, 이것도 다른 언론에서 아무도 안 다뤘어요. 엠비씨가 단독 보도한 거예요. 엠비씨가 출국하는 거 따라갔어요. 공항까지. 가서 마이크 들이밀어. 그래가지고 이게 알려지고. 그러니까 엠비씨가 용산에서는 진짜 좀 심한 배 폭파시켜버리고 싶을 거예요. 지금 진짜로. 아무튼 자, 이거 여담이고요. 민심에 무심했어. 근데 그의 문제만 아닐 거야. 어. 어? 그의 문제만 아닐 거야. 이거 그러니까 계속 지금 뭔가 왔다 갔다 하면서 너도 옳고 너도 옳아. 황희정승처럼 너도 그러고 너도 그러고 양시론 양비론 계속 펼치고 있어요. 어차피 뭐, 뭐 누구도 모르고 그렇죠. 청문회 나오시는 총리 후보자들은 다 버스값 얼, 택시값 얼마인지 몰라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넘어가는 게, 자, 여기서 이제 말씀드립니다. 여기서는 대통령 잘한 것 없다. 대통령 말도 문제는 있다. 그 얘기를 해서. 그 다음에는 야당도 잘, 잘한 거 없다. 양비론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대통령도 잘한 거 없고 야당, 그 비난을 하고 대파를 선동에 이용하는 야당도 잘못했다. 계속 양시 양비론. 이게 그러니까 한국일보 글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여기서 바로 야당 얘기를 하기 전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좀 잘 쓴 부분이에요. 자기 경험을 살짝 집어넣은 거예요. 이 글이 편지글 형식이잖아요. 대파가 마치 사람인 것처럼 의인화시켜서, 그러니까 뭔가 좀 친근하게 조근조근 얘기하듯이 쓴 글이다 보니까, 아유, 이게 정말 대화 나누듯이 쓴 글이다 보니까 바로 여당 야당 거창한 국면 정책 공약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기 개인 얘기, 뭐 지어낸 얘기인지 실화인지 모르겠는데 실화겠죠? 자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뭐 이런 언, 어, 언쟁이 벌어졌다, 이걸 갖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이웃끼리 어, 마음이 상해버렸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걸 갖다 살짝 이제 확장을 시킵니다. 선거철에는 뭐 이웃끼리 술 먹고 싸우기도 하고 부모 자식 간에 싸우기도 한답니다. 근데 마음이 편치는 않았어. 이게 과연 이웃끼리 얼굴 붉히며 싸울 일인가 싶었거든 하면서 이제 야당을 비판하는 거예요, 여기서. 자, 대파값을 그렇게 합리적이라고 얘기한 대통령도 잘한 거 하나도 없지만 대파 헬멧, 대파 팻말도 그러니까 오버한다 이거죠. 쉽게 해서 대파를 갖다가 이때다 싶어가지고 대파 가지고 쇼하는 선동에 이용하는 야권 정치인들, 니들은 뭘 잘했길래 그러면서 니네 홈페이지 들어가 봤더니 너네 정책 대안 있어? 농산물 문제에 대해서 똑같더라 이거예요. 너네도 도찐 개찐이야. 여당 야당 하는 건 똑같은데 그 대파를 갖다가 이용을 해먹었다는 거죠. 대파 때문에 재미 많이 봤어요. 솔직히 이번에. 제가 뭐 대파 때문에 몇, 몇 천, 몇만 편 움직였다고 봅니다. 진짜로. 몇 군데나 엎어졌다고 봐요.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니네 홈페이지 들어가 봤더니 총선 물가 정책? 정부랑 별 차이도 없더라. 농산물 계약 재배? 이건 정부랑 똑같더라. 어차피 똑같더라. 그래서 양비론, 앞에서 양시론, 양비론 이게 나와. 이게 이제 한국일보다운 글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뒤에 세 단락에서는 이제 양시론, 양비론을 정리하면서 어떤 극단주의 정치를 갖다가 이제 비판을 하죠. 그러면서 마지막 단락에서 뭔가가, 뭐가 느껴졌냐면 한국일보, 솔직히 한국일보가 매체로서 인기가 없어요. 한국일보가. 제 친구가 한때 한국일보 기자였는데 걔가 그만뒀거든요. 왜 그만뒀냐 그랬더니 아예 아무도 안 보잖아 그러더라고요. 그게 거의, 거의 십오 년 전인데 아무도 안 보자. 이게 아무도 안 본다는 게 그래도 한국일보도 그 에이비씨 발행 부수수로 하면은 거의 탑 파이브? 식스 안에 들어가요. 근데 이제 워낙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매운맛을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좌파 매운맛, 우파 매운맛 <laughs> 언론 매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한국일보는 이제 진라면 순한 맛이에요. 그러니까 안 팔려, 솔직히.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일보 스스로 좀 약간 자기들의 어떤 억울한 입장이랄까? 그걸 항변했다 느낌이 확 느껴졌거든요. 이제 보시겠지만, 자, 정치란 무엇인가? 정치는 대파나 디올백이 아니라 이거예요. 대파 들고 심판하자. 이게 정치가 아니라는, 저는 이거 공감합니다. 진짜로. 대파 디올백, 이에 대한 여배우 누군지 아시죠? 예, 김부선입니다. 한때 이제 이재명하고 불륜이었다고 소문이 났었던, 확인 안 됐어요, 지금. 아닌 것도, 긴 것도 아닌 것도 아닌 겁니다, 지금. 이거 제가 알기로는. 어쨌건. 김부선이 지금도 주장하고 있는데, 어쨌건. 여배우 사진 뭐 별거 다 나왔어요.
자, 이게 아까 상징 얘기예요. 정치 상징들. 정치에 있어서 상징은 반드시 필요해요. 그런데 지나치게 이 상징에만 의존하는 아이콘이라고도 하죠. 이게 과연 정상인가? 상징에 의존하기 시작하면은 정치가 말 그대로 이미지 정치가 되고 정책이 실종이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적개심을 부추기는 거. 자, 이, 이 문단의 마지막 문장이 참 뭐 좋은 문장입니다. 결국 똑같은 얘기인데 네 생각이라서 틀렸다고 거부하는 게 정치가. 결국 똑같은 얘기가 뭐죠? 앞에 얘기했잖아요. 물가 정책 어차피 여당이나 야당이나 하는 소리가 똑같아요. 왜냐 서로 베끼니까. 공약은 별 두 당 공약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사실. 결국 똑같은 얘기인데 단지 네 생각이라서 틀렸다. 그러니까 대파 가지고 선동하는 야권의 정치인들도 욕을 먹어 싸다는 거예요. 그러면 너네는 과연 진짜 정치인으로서 대안을 확실히 제시하느냐, 물가에 대해서. 그러면은 정치의 자격, 비난할 자격이 있는데 너네도 어차피 똑같은 여당하고 똑같은 정책을 내놓는 주제에 대통령이 말 한마디 잘못했다고 그냥 아싸 그냥 제대로 잡았다 한 건 낚았다 그래가지고 대파로 물고 늘어지, 물고 늘어지는 게 과연 올바른 정치냐고 이게 꼬집는 거예요. 결국 똑같은 얘기인데 단지 저쪽 얘기라서 틀렸다. 우김, 우김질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뭐 이제 강준만 교수 글이 나왔죠. 정치는 바로 상징 조작. <clears throat> 이 제목이 얘기해 주는 거예요. 상징 조작의 예술. 저는 이게 진짜 이번 선거에서는 참고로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여당 야당 어느 편 듣는 거 아니에요. 저는 딱 이 중립적인 입장이에요. 대통령도 잘한 거 없고 대파가 진짜 좀 지나치게 활용됐다는 생각을 저는 해요, 사실. 이게 뭐냐면은 정책은 온데간데 없고 사람들은요, 이제 어느 시점이 지나면요, 그냥 대파만 보면 화가 나요. 이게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거기까지 안 가는 거예요, 생각이. 그러다 보니까 상징 조작의 예술이다. 정책이 아니라 상징 조작의, 이게 상징 조작의 예술이 정말 정점을 찍은 게 저는 이번에 대파 사태라고 보거든요. 근데 야당도 잘한 거 없지만 여당에서도 자살골 몇 개 넣었어요. 그 이수정 그, <laughs> 그 알 단골 패널 그분 같은 경우에 한 뿌리 얘기했다가 <laughs> 대차게 까이고 또 에스엔에스에다가 페이스북에다가 릴스 올리다가 또 내렸죠. 대파를 뽀개보겠습니다 하고 대파 가지고 했다가 잘한 거 양쪽 다 하나도 없습니다. 이 적대적 공생 얘기도 나오죠. 서로 왼수지간인데 서로 잡아먹겠다. 너 죽어야 나 산다는데 아니에요. 너 죽으면 나도 죽어요. 네가 있기 때문에 내가 사는 거죠. 이 적대적 공생이라는 거. 그쵸? 마지막 단락 강 교수의 말을 인용을 해왔죠. 정책이나 이슈 중심의 세력은 물론 온건파, 중간파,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 한국일보 본인들 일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정책이나 이슈 중심의 세력, 그리고 온건파, 중간파. 한국, 한국일보는 정말 기계적인 중립을 취하다 보니까 쉽게 얘기하면 진라면, 진라면 순한 맛이라 이거죠. 마트 가면 진라면 순한 맛은 아무, 아무도 안 사가잖아요. 쌓여있잖아요. 좀 그런 스스로에게 하는 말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온건파, 중간파는 그런 적대적 공생, 경향 한겨레, 조선중앙동아 이런 매운맛 언론들 사이에서 설 자리가 없어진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마지막 문장이 참 곱씹어볼 말입니다. 자, 대파한테 하는 말이에요. 너를 있는 그대로 대파로 대하면서, 그러니까 너를 갖다가 어떤 공격의 무기로 악용하지 말고, 어떻게 보면 저는 좀 뭐 오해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악용했다고 봅니다, 이번에 솔직히. 근데 정말 전략적으로는 완벽했어요. <laughs> 완전히 먹혀 들어갔어요, 이번에. 자, 있는 그대로 대파를 대하면서, 그러니까 대파 가지고 코스프레 할 게 아니라 그 시간에 가격 부담 완화 방안을 논하는 정책적인 어떤 민생 담론은 정치의 영역에서는 기대해서는 안 되는 것일까 마음이 더 혼란해졌어. 예. 그래서 이 글은 좀 짜임새 있는 글이고 좀 생각해 볼 거리가 많고 문장 하나하나를 좀 곱씹어 볼 필요가 있고 앞에서 양시론, 또 뒤에 양비론 나왔던 걸 보시면은 한국일보 글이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뒤에 재밌는 글이죠. 당선인, 당선자. 아, 이건 빨리 보겠습니다. 다 읽어보셨을 테니까. 아까 제가 이제 그랬잖아요. 어떤 이 상징이라는 거. 근데 우리가 말하는 상징 중에서 가장 고도의 상징이 뭐냐면 바로 언어예요. 언어. 그죠? 언어가 하나의 상징이잖아요. 제가 언어학을 전공을 안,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풀어 설명드리지 못하겠는데 언어라는 게 바로 인간이 만든 가장 고차원적인 상징 체계가 바로 언어예요. 아부가 낳은 말 당선인, 이 당선인. 자, 이제 이 유래 뒤에 나오겠지만요. 자, 당선인, 당선자 이거 맞아요. 첫 번째 단락이 나오죠. 같은 매체가 분명한데 기사마다 어떤 데는 당선인, 어떤 데는 당선자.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자, 표준 국어 대사전은 두 단어를 결국 같은 뜻으로 풀어요. 선거에서 뽑힌 사람. 근데 당선자, 당선인. 뭐 헷갈린다. 이게 중요한 게 이거 아시, 알고, 이게 읽어보셨겠지만 헌법이 우리나라 최고법이잖아요. 헌법에는요, 당선자예요. 당선자. 근데 밑에 하위법은요, 이게 여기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 관한 법률만이 아니라 공직선거법, 국회법 다 당선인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요, 용어가 이렇게 다르잖아요. 그러면요, 상위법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하위법에서 당선인이라고 한 것보다 상위법인 헌법에서 당선자라고 해서 당선자 따라가야 되고 결론적으로 당선자가 맞는 표현이니까 당선자로 가야 되는데 이게 이천칠 년도 이때 대통령 선거 때 이명박 후보가 이제 정동영 후보를 꼽고 당선이 됐어요. 근데 인수위원회에서 당선인으로 부르게 해달라고 한 거예요. 이게, 이게 여기 좀 이걸 잠깐 오류 좀 있습니다. 이거 제가 고쳐 잡아드릴게요. 헌법재판소에 요청을 한 게 아니라 이거 조금 잘못됐어요. 이건, 이건 좀 이분이 고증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정확히 설명드릴게요. 이때 당시 전까지는 다 당선자라고 표시를 했어요. 언론에서. 근데 이때 이제 이명박 당선 그 인수위원회에서 언론에다가 요청을 한 거예요. 당선인이라고 불러달라. 뒤에 나오는 것처럼 놈자자니까 놈자 사람인이니까 당선인이 좀 더 격이 높아 보였나 봐요. 그래서 당선인으로 불러달라 했어요. 그러니까 참고로 대통령은요, 힘이 제일 셀 때가요, 인수위원회 때가 <laughs> 제일 힘이 세요. 대통령직이 취임하는 순간부터 레임덕은 시작된다고 하는 말이 있어요. 인수위원회 때, 당선인일 때, 당선일 때 힘이 제일 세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뭐 언론들이 깜빡 죽었죠. 그러니까 다 당선인을 바꿔 쓴 거예요. 이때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한마디 했어요. 헌법재판소 공보관이 보도자료를 냈어요. 당선자라고 하세요. 헌법에 나와 있는 표준을 따라가세요. 그러니까 이 뒷부분이 조금 틀렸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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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가 찾아봤, 분명히 찾아봤거든요. 이거 잘못된 부분이요. 이거 헌법재판소 요청을 한 게 아니라 언론에다 배, 보도자료 배포한 거예요. 앞으로 당선, 이명박 당선인이라고 쓰세요. 언론이 받아쓰기 했죠? 이걸 보고 헌법재판소가 열이 받은 거예요. 헌법에 쓴 표현대로 당선자라고 해. 근데 당시 언론들이 콧방귀도 안 끼고 인수위 말을 들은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대통령에 대해서는 당선인이라는 표현이 붙어버렸어요, 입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왜 잘못됐냐면은 인수위가 헌법재판소에 요청했다 이거 아니에요. 헌법재판소가 나중에 자기들이 이의 제기를 한 거고, 또 하나는 마지막 문장, 헌법재판소는 상위법인 헌법의 당선자를 근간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 말이 안 되죠. 헌법재판소는 오히려 상위법인 헌법의 당선자를 근간으로 받아들이는 입장이었어요. 이명박 캠프 측에서 헌법재판소 입장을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조금 오해 푸셔야 됩니다. 헌법재판소는 당선자라고 계속 우겼어요. 근데 예. 근데 이제 뒤에 설명 나오죠. 이거 참 <laughs> 기자가 그랬다니. 그럼 기자도 기인으로 바꿀까요? <laughs> 그렇죠? 근데 또 보면요, 자세히 보면은 대통령은 대체로 보면 대통령은 당선인. 근데 국회의원은 당선자를 좀 더 많이 쓰는 게 좀 많다고 하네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자인의 쓰임새를 갖다가 봤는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결국은 자나 인이나 높낮이가 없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높낮이가 없다. 이게 놈자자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놈, 놈자자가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중세 때 국어 때까지만 해도요, 놈이라는 게 비하의 표현이 아니라 사람을 가리키는 용어였대요. 다른 사람, 나 아닌 다른 사람을 가리키는 지칭하는 단어가 놈이었는데, 이게 현대로 오면서 좀 변질돼서 약간 비하적인 표현, 욕설 비슷하게 돼버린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정말 오해가 있다는 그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읽어보셨다시피 이 다음 글에서 진짜 정말 정리를 잘해놨, 잘해놨죠. 당선자인 그걸 갖다가. 그쵸? 자, 그리고 마지, 이, 이 글은 마지막 단락 보시면은, 그죠? 유권인이 아닌, 그쵸? 뼈 있는 말이죠. 유권자가 뽑은 자는 당선자다. 왜 유권자는 유권자고 당선인은 당선인이냐? 호칭의 거품은 필요 없다. 그래서 이 글을 재밌게 보셨고, 이 글을 갖다 또 상세하게 풀어 쓴 게 이거예요. 뭐 공교롭게 또 같은 날 이게 실렸더라고요. 이분은 이제 앞에 글은 이분이 교율팀장이에요. 이제 교율 보시는 교율팀장인데 이분은 아예 사전학회장입니다. 이분은. 어. 그쵸. 이제 뭐 이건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이 글이 왜 재밌냐면 구체적인 사례를 풍부하게 들어 읽어보시면서 정말 고개 끄덕끄덕 하셨을 거예요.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들, 뭐 여기 나오자 첫 단락부터 참석자, 합격자, 가해자, 이걸 갖다 인으로 바꿔 읽어보면 다 어색해지죠. 당장 이걸 갖다가 제대로 쓴 거예요. 운전자, 보행자, 운전인, 보행인. 그러면서 쭉 읽어보시고요. 길게 안 보겠습니다. 그래서 맨 끝에서 세 번째 단락 마지막 장 요컨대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주는 거예요. 일시적 상태에 있는 사람은 자, 지속적인 상태는 인, 그리고 직업으로 활동하는 사람한테는 개인에게는 자, 해당 분야에서 전문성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활동하는 집단에 속하는 사람인. 앞에 그 사례를 갖다 풍부하게 실어놨잖아요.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결국 이 원칙대로 가면 당연히 뭐, 뭐, 당연히 당선 자가 맞겠죠. 당선자. 일시적. 왜냐하면 당선자 시기 길지 않아요. 당선자. 대통령 올해 대, 국회의원 임기가 오월 삼십일날 시작입니다. 이분들 당선자로 계시는 건 한 달 반밖에 안 돼요. 한 달 반 있으면은. 그렇게 되면 일시적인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당선자가 맞다는 거죠.
당선인이 권위가 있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아니다. 당선자로 쓰는 게 맞다. 그 다음 마지막 단락 다 읽어보셨죠? 여기서 조금 한 가지 오게티가 있다면 이분이 사전학회장님인데 좀 오류신 것 같아요. 자, 공천자. 우리가 공천, 정확히 말하면 피공천자라고 해야 되겠죠. 피공천자. 공천을 받은 사람이니까 피공천자죠. 공천자는 뭐냐면 공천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기 뭐 빨간 당은 한동훈, <laughs> 파란 당은 이재명이 공천자고 공천하는 사람이니까, 그죠? 예. 피공천자라고 하는 게 맞아요. 피공천자. 그 다음에 후보자. 이것도 정말 납득이 되시죠? 첫, 후보자가 왜 당선인이 돼? 후보자는 계속 자자로 가야지. 그게 맞는 말이에요. 그렇죠? 일관성. 그래서 이걸도 재밌는 글이어서 아주 좋은 글이었죠. 여기 유권자, 유권이 또 나오죠. 아니, 그럼 유권자는 유권자고 당선인은 당선이냐? 똑같은 자들인데? 그래서 유권인이 되지 않는 이상 당선자로 가라. 그렇죠? 마지막 문장이 참 좋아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 문장도 이 글의 맥락하고는, 이 글의 맥락은 당선자, 당선인 제도 똑바로 써, 이게 주제지만요. 우리 정치에 던지는 뼈 있는 말 한마디입니다. 올바른 정치도 우선은 올바른 우리말의 어법. 여기서 말하는 어법은 국어 문법적인 어법만이 아니라 어떤 말에 있어서 예의, 막말하지 말라는 거죠. 예. 어법, 말에 있어서 어법이나 예의를 지키려는 노력의 전제하에 펼쳐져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걸 보면서 그 생각이 또 문득 떠올랐어요. 옛날에 누가 한 격언 중에 하나가, 어, 화가 난 사람이 돌 대신 말을 던지면서 문명이 시작됐다, 이런 말이 있어요. 화가 난 사람이, 그러니까 내가 얘한테 우기한테, 김우기한테 화가 난 거예요. 김우기한테 돌 대신에 말을 던지면서 문명이 시작됐다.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정치라는 게 말로 하는 싸움인데 그 말을 갖다가 좀 어법 정확히 갖추고 예의를 지키면서 쓰자. 그래서 당선자 당선인 모처럼 이렇게 똑같은 주제 가지고 글 두 개가 있어서 골라봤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것 빨리 보겠습니다. 경향신문. <clears throat> 예. 아침에 슬로우 뉴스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슬로우 뉴스에서도 밑줄 쳐, 밑줄 쳐가며 읽은 칼럼에 실었더라고요. 내용은 다 보셨으니까요. 두 번째 단락에서 이제 경향이라는 점을 감안하고 보셔야 돼요. 아, 이제 진보 언론입니다. 아, 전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우리나라의 건국일을 언제로 볼 것인가, 이거는 정말 딱 갈리는 게 보수 중에서 약간 좀 센 보수 쪽은 어, 천구백사십팔 년 정부 수립일을 그때로 봅니다. 그때가 바로 대한민국의 건국절이다. 건국절. 이승만 대통령이 취임했을 때가. 그래서 상해 임시정부를 갖다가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때는 우리나라가 영토가 없었고 주권이 없었기 때문에 어떤 선언적인 의미에서 정부를 수립한 거지, 진짜 우리가 독립해서 독립된 영토에 우리가 주인이 돼서 나라 개국을 선포한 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이라고 주장하는 게 보수 쪽의 입장인데, 어, 진보적인 학계나 매체에서는 이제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일어나고 나서 사월 십일일 임시정부 수립 날을 갖다가 우리나라의 어떤 정부의 시작으로 보는 그런 성향이 좀 있어요. 명확하게 갈리는 거 아닌데 대체로 좀 그렇습니다. 근데 그때 주-, 주목해 볼 게 뭐냐면은 상하이 임시정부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때는 헌법이 아니라 임시헌장을 공포했는데 그 일조가 바로 민주공화제로 한다. 근데 이게 엄청난 거예요. 왜냐면 불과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마지막 고종황제 순종, 순종이었나요? 순종, 순조? 순조, 순조, 순종이었죠. 순종. 순종으로 끝난 대한제국. 어차피 대한제국은 어차피 망했죠. 일본의 점령을 받으면서. 근데 이때 최초로 우리나라가 황제, 어떤 제국주의, 어떤 그런 왕권주의에서 민권주의, 민주공화제를 처음으로 선포한 게 이때가 맞아요. 그래서 이제 중간에 보면은 도산 안창호 선생이 이런 얘기 했죠. 오늘부터는 이천만 국민이 모두 황제다. 어, 모두 황제다. 어떤 민주주의, 진짜 제대로 된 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주권자 국민이라는 걸 최초로 선언했다는 게 이제, 어, 청, 이 임시정부 수립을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헌법 일조의 강조성을 얘기했고, 이 글이 참 인상 깊은 게 뭐 다 보셨죠. 아, 이게 정말 한 줄 한 줄 다 아주 의미가 강렬하게 담겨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다 보셨죠? 쭉 보시고 다, 그러니까 너도 나도, 그러니까 갈라치지 말고 모두가 아무리 입장이 다르고 서로 생각이 달라도 다 주권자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참 중간에 볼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낙동강벨트, 한강벨트, <laughs> 그렇죠? 이번 선거 유행어죠. 다 국민이 주권자다. 대기업, 중소기업, 오 인 미만 사업장, 정규직, 비정규직, 어떤 노동 안에서, 노동자 안에서도 계급 있잖아요. 다 주권자다. 다 주권자다. 자, 여기서 이제 좀 일부러 경향이니까 뼈 있게 한마, 하나씩 집어넣어요. 해병대 사병, 그 최상, 채상병, 그 돌아가신 저 채상병, 아까 말한 그 런종섭 사태가 시작된 게 이제 채상병이 이제 그 수해 복구하다가 이제 돌아가셨잖아요. 채상병, 해병대 사병은 그 채상병을 얘기하는 겁니다. 옥에 티가 있다면은 사병 장교 부사관 빠졌어요. 사병 장교 부사관도 같이 다야죠. 의사도 간호사도, 요새 의사 대, 대란이니까 얘기했죠. 쭉쭉쭉쭉 가다가 끝에서 세 번째 주목해 볼 게 세월호 이태원 참사 유족, 제주 사삼 사건 오일팔 민주화 운동 유족 끊고 연평해전하고 천안함 피격 사건도 넣었다는 게 참 좀 주목해 볼 부분입니다. 아시겠지만 세월호 이태원 사삼 사건 오일팔은 진보 매체가 좀 더 중점을 두는, 포커스를 두는 사건들이고요. 연평해전 천안함 피격은 우리 조선일보나 이런 보수 매체가 더 중요성이랄까 그 심각성을 부각하는 사건이에요. 근데 다 넣은 거예요. 진보 보수 할 것 없이. 그리고 마지막 여기도 대파가 들어가요. 대파가 들어가요. 이 앞에 대통령이 말 실수한 거 대파 가격 팔백칠십오 원이 합리적이라는 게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지적을 많이 받아요. 첫째는 대파, 그게 아시겠지만 그때 양재 하나로마트 양재점에서 쿠폰 다 집어넣고 깎고 깎고 영끌해가지고 그 가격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때 실제 가격이 시가가 삼천, 사천 원이었는데 대통령 온다고 하니까 최저가로 맞춰놓은 거예요. 팔백칠십오 원을. 근데 이제 대통령이 이게 합리적이라는 표현을 써버렸는데 이 합리적이라는 말을 잘못 골랐죠. 일단은, 일단은 근데 모를 수도 있죠. 나도 모르는데 아무튼 그것도 있지만은 일단은 소비자들의 일반 심리를 헤아리지 못했다는 점도 있지만 팔백칠십오 원 대파 가격이 합리적이라 그러면요, 농민들이 이제 분개를 한 거예요. 팔백칠십오 원이 어떻게 하면 대파 한 단에 팔백칠십오 원이 우리 갈아엎어야 된다. 못 판다 그거. 그 가격 받고는 운임, 우- 운임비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밭을 갈아엎는다 그러잖아요. 우리 마늘값, 양파값 폭락하면은 그냥 그 두 가지 점에서. 그래서 여기서도 일부러 그렇게 썼나 모르겠는데 농사 짓는 이들 넣었어요. 대파 농사 짓는 이, 유통하는 이, 소비자들도. 하필이면 이걸 갖다가 맨 마지막에 넣었어요. 좀 일부러 그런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참 대파 참 이거 대박이었습니다 진짜로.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마지막 단락에서 지난하더라도, 이거 자주는 아닌데 가끔 나온 표현이에요. 지난, 지극히 어렵더라도요. 지극히, 아주 지극히 어렵더라도, 예, 지극히 어렵더라도, 지난하더라도, 지극히 어렵더라도. 또 여기서도 입틀막 나오죠. 또 입틀막, 입을 틀어 막을 수는 없고 입틀막. 의도적으로 이제 이런 걸 갖다가 싹싹 집어넣은 것 같아요. 예. 어쨌건 대한민국의 주권자는 국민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